안녕하세요, 샤인입니다. Black belt 위에 black belt, 그라운드의 탱크 같은 남자, 잡히면 죽는다. 이미 주짓수 세계에서 top class 선수로 정점을 한번 찍고 MMA 데뷔 후 수많은 승리와 submission을 보여준 데미안 마이아. 수많은 grappler와 타격가가 활동하고 있는 종합격투기 UFC. 많은 주짓수 베이스 선수들도 MMA 특성상 타격 훈련을 많이들 하고, 반면에 복싱 및 무에타이가 주특기인 타격가들도 주짓수 및 레슬링을 많이들 수련하고 있습니다. 저는 열렬한 격투기 팬은 아니지만 그래도 레슬링이나 주짓수가 베이스인 선수들 게임은 가끔 챙겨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black belt 위에 black belt라는 별명을 가진 데미안 마이아입니다. MMA 데뷔 전에 데미안 마이아는 주짓수 선수로 활동을 했고 지금도 이스트 LA 쪽에서 개인 주짓수 체육관을 차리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요 주짓수 경력 중에는 2년마다 열리는 아부다비 컴뱃 클럽 ADCC에서 2005년 은메달, 2007년 금메달을 획득한 것과 팬암 및 CBJJ에서 다수의 메달을 획득한 것이 있습니다. 주짓수에선 top grappler로서 경력을 만든 뒤 작은 MMA 시합에 각 출전을 하고 UFC의 러브콜을 받은 뒤 미들급수로 데뷔하게 됩니다. MMA 총 전적은 28승 10패, 그 중에 submission이 14승, UFC 미들급에서 데뷔 후 5연속 submission 승리를 이끌었고 웰터급 전향 뒤에도 6번이나 submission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UFC 승리 중 11번의 submission 승이 있었고 그 중에 9번이 rear naked choke였습니다. 두 번의 triangle choke도 있었지만 이 9번이라는 숫자는 이 선수의 특기가 back position을 잡아내고 rear naked choke임을 바로 증명을 합니다. 자, 그럼 데미안 마이아가 어떻게 back position을 잡고 그리고 어떻게 takedown을 성공해내는지 바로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미안 마이아의 공격은 항상 single leg takedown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순서는 single leg takedown, 그리고 포지션 장념 뒤 타격, 그 다음에 back 잡고 바로 submission. 꼭 MMA가 아니더라도 기주짓수나 노기 주짓수 시합 영상을 봐도 데미안 마이아 선수의 특기는 single leg takedown이었습니다. Single leg takedown 패스 후 그 다음에 side control 혹은 mount, 그 다음에 타격, 그 다음에 상대가 탈출하려 들면 back position, 그리고 rear naked choke. 상대가 머리를 옆으로 제껴서 방어하면 double leg으로 전환하고 그리고 다시 takedown, 그리고 side control, mount, 그 다음에 back position, rear naked choke. 물론 방어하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Takedown을 방어하는 방법은 상대방 상체를 누르면서 다리를 뒤로 빼는, 영어로는 sprawl back, 이렇게 다리를 뒤로 빼서 상대방의 그립을 끊어버리면은 takedown 방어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렇게 방어를 한다면 데미안 마이아 선수는 open guard로 가고 거기서 butterfly guard, 다시 half guard로 간 다음에 underhook과 함께 다시 single leg을 만들어서 takedown을 합니다.
혹은 상대가 안 넘어지고 서서 계속 버틴다. 그러면 다리 하나를 걸어서 takedown을 또 성공시킵니다. 데미안 마이아의 takedown이 강한 이유는 일단 체력 소모가 큰 takedown을 게임 내내 해내는 걸 보면 일단 체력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이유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 네 가지 game plan이 있기 때문입니다. Single leg에서 머리 빼면 double leg 전환, sprawl back해서 방어를 하면 가드로 들어갔다가 다시 single leg, standing 상태에서 밸런스를 잡고 버티면 다리를 걸어서 takedown. 이런 식으로 데미안 마이아는 상대방의 방어에 맞게 자신의 다음 동작도 연결해서 back position을 가는 장기가 있습니다. Back position을 가고 난 후에는 바로
He's got the back.
Submission 이외에 판정승으로 이긴 경기를 보아도 경기 내용은 수많은 takedown을 이런 식으로 성공시켜서 점수를 얻어내서 판정으로 이겼고, 그의 격투 스타일은 정말
Good inside leg kick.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주짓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